안녕하십니까? 인생이라는 긴 여정 속에서 우리는 종종 중요한 갈림길에 서게 됩니다. 어떤 길을 선택해야 할지, 나의 다음 발걸음은 어디로 향해야 할지 막막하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이 길이 맞을까, 저 길로 가면 후회하지 않을까, 수많은 고민과 불안 속에서 우리는 묻게 됩니다. 내 삶을 향한 하나님의 뜻은 과연 무엇일까요? 오늘 이 이야기에 귀 기울이시는 모든 분들의 삶에 하나님의 평안과 은혜가 가득하기를 먼저 기도합니다. 이 메시지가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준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더 많은 이들에게 이 귀한 지혜를 나누는 선한 통로가 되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손길이 누군가에게는 절실한 희망의 빛이 될 수 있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오랫동안 사역을 하면서 가장 많이 받았던 질문 중 하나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목사님, 제 삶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정말 모르겠어요. 보통 이런 질문은 구체적인 삶의 문제 앞에서 나타납니다. 예를 들어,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새로운 도시의 직장으로 옮겨야 할지 기도하고 있어요. 이게 맞을까요? 혹은 지금 이곳에는 제 친구들도 있고 좋은 신앙 공동체도 있는데 하나님은 제가 여기에 머물기를 원하실까요? 와 같은 고민들입니다. 결혼을 앞둔 청년의 고민은 더욱 깊습니다. 지금 만나는 사람이요.
음.
꽤 괜찮은 사람이에요. 아주 최고는 아니지만 나쁘지도 않죠. 그냥 꽤 괜찮은 사람과 결혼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까요? 아니면 하나님께서 저를 위해 더 좋은 사람을 예비해 두셨을까요? 이 사람과 결혼해야 할까요? 말아야 할까요? 진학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집에서 통학하며 돈을 아낄 수 있는 근처 전문대학에 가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 더 많은 학비를 내더라도 더 큰 도시의 명문대학으로 가서 더 나은 교육을 받는 것이 맞을까요? 너무 복잡하고 혼란스러워요. 여러분 중에서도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그냥 명확하게 정답을 알려주셨으면 하고 바란 적이 있으신가요? 하늘에 글씨를 써주시거나 천국에서 문자 메시지라도 보내주시는 것처럼 말입니다.
만약 그런 경험이 있으시다면 저는 그 마음을 진심으로 이해합니다. 특히 제가 처음 예수님을 믿고 신앙생활을 시작했을 때 저는 잘못된 결정을 내릴까 봐 늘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놓쳐버리면 어쩌나 하는 공포심에 사로잡혀 있었죠. 만약 제가 작은 실수라도 저지르면 하나님께서 저를 영원한 영적 페널티 박스에 가두셔서 다시는 그분의 축복과 선하심을 누리지 못하게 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혹시 지금 여러분이 하나님, 저를 위해 무엇을 원하시나요? 저의 다음 단계는 무엇인가요? 어떻게 제 걸음을 인도하고 계신가요? 라고 묻고 있다면 오늘 이 시간을 통해 하나님의 뜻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새롭게 조명해드리고자 합니다. 성경 말씀을 통해 여러분께 약속드릴 수 있는 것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늘에 앉아 우리와 우주적 숨바꼭질 게임을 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만약 우리가 놓치면 모든 것을 망쳐버리는 지도 위에 어떤 특정한 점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은 그보다 훨씬 더 위대하고 훨씬 더 인격적이며 우리에게 참된 자유를 줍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 그 핵심에는 바로 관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관계적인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은 바로 그분의 마음을 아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여러분이 말씀을 통해 그분의 마음을 더 깊이 알아갈수록, 신앙 공동체 안에서 그분을 경험할수록, 성령님의 세미한 음성에 더 민감해질수록 여러분은 그분의 뜻을 더욱 명확하게 분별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메시지 제목은 당신의 삶을 향한 하나님의 뜻 발견하기입니다. 이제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마음에 더 가까이 다가가 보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주님을 경배하고 찬양합니다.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이시며 우리의 인도자요, 상담자이십니다. 우리의 발걸음을 이끄시는 하나님, 우리가 먼저 주님의 마음을 깊이 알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주님의 뜻을 알고 그 뜻대로 살아가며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을 통해 주님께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성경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하나님의 뜻에는 크게 네 가지 다른 측면 또는 차원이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는 우리를 향한 그분의 마음과 목적, 계획을 드러내는 네 개의 층과도 같습니다.
이 네 가지를 이해하면 우리는 더 이상 지도 위에 한 점을 찾으려 애쓰는 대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삶의 여유를 찾게 될 것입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주권적 뜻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궁극적인 마스터 플랜입니다. 반드시 일어날 일이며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는 거대한 계획입니다. 둘째는 하나님의 도덕적 뜻 또는 계시된 뜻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에 대한 그분의 뜻입니다. 성경 말씀을 통해 명확히 드러나 있으며 결코 변하지 않습니다. 셋째는 하나님의 허용적 뜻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직접 일으키시지는 않았지만 일어나도록 허락하시는 일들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좋아하지 않을 수도 있고 이해할 수 없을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허용적인 뜻 안에서 어떤 일들을 허락하십니다. 그리고 넷째, 우리 모두가 가장 알고 싶어하는 하나님의 개인적 뜻입니다. 이것은 바로 당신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 특별히 설계된 하나님의 구체적인 계획과 부르심입니다. 이제 이 네 가지 뜻을 하나씩 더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주권적 뜻입니다. 이것은 모든 것을 그분의 궁극적인 목적으로 이끌어 가시는 멈출 수 없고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거대한 계획입니다. 창조 세계의 모든 것을 움직이는 하나님의 마스터 플랜이죠. 이사야서 마흔여섯 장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장래일을 처음부터 알리며 내가 계획한 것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주권적인 뜻입니다. 잠언 열아홉 장 이십일 절은 말합니다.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완전히 서리라. 우리는 성경 전체를 통해 이 주권적인 뜻이 어떻게 일해왔는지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을 때 흙으로 아담을 빚으시고 생기를 불어넣어 인류를 시작하셨을 때 그분의 주권적 뜻이 작동했습니다. 인류가 하나님께 반역하고 죄를 지었을 때에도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예수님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것은 바로 하나님의 주권적 뜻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죄 없이 사시고 십자가에서 완전한 희생 제물이 되시고 사흘 만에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죽음에서 일으키신 것, 이 모든 것이 그분의 주권적인 계획이었습니다.
이로써 누구든지 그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받고 새롭게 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언젠가 하나님의 나팔 소리가 울려 퍼지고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일어나며 모든 무릎이 예수님 앞에 꿇고 모든 입이 그분이 주님이심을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주권적 뜻입니다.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든 얼마나 선하거나 악하든 이 거대한 계획은 멈출 수 없습니다. 여러분의 잘못된 결정이나 원치 않았던 고통스러운 상황, 혹은 연약함의 순간에 저지른 후회스러운 행동조차도 하나님의 주권적인 계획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물론 우리에게는 사탄이라는 적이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계획을 방해하려 하지만 결코 멈추게 할 수는 없습니다. 다시 말해, 악마는 당신의 계획을 망칠 수는 있어도 당신의 삶을 향한 하나님의 목적은 결코 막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하나님의 도덕적 뜻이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 성경에 계시된 시대를 초월하는 진리입니다. 하나님의 도덕적 뜻은 문화가 변한다고 해서 바뀌지 않으며 여론에 따라 흔들리지도 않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마음대로 고를 수 있는 뷔페 메뉴가 아닙니다. 이 부분은 마음에 들지만 저 부분은 요즘 시대와 맞지 않으니 빼야지 라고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항상 진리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삶을 향한 하나님의 도덕적 뜻은 무엇일까요? 데살로니가전서 네 장 삼 절은 명확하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하나님의 뜻은 여러분이 거룩해지는 것입니다. 여기서 거룩함이란 구별되다, 분리되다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세상과 다르게 하나님께 온전히 바쳐진 삶을 사는 것을 뜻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죄로 타락한 세상 사람처럼 보이고 그들처럼 행동하며 그들의 가치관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세상과 구별되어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마음으로 때로는 여러분을 위로하고 때로는 권면하는 목회자로서 말씀드립니다. 만약 여러분이 세상 사람들처럼 말하고 그들처럼 돈을 쓰며 그들이 즐기는 죄악된 것들을 똑같이 즐기고 예수님을 따르지 않는 사람들과 똑같은 가치관을 가지고 있다면 여러분은 예수님을 따르고 있지 않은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뜻 안에 있지 않다는 의미입니다. 많은 이들이 미래를 위한 하나님의 인도는 간절히 원하면서도 오늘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그분의 가르침은 무시하는 모순에 빠집니다.
하나님, 제가 누구와 결혼해야 할지 알려주세요 라고 기도하면서 정작 연애하는 방식에 대한 하나님의 뜻은 따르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재정적인 축복을 원하면서도 하나님이 주신 것을 선하게 관리하거나 가진 것을 나누는 데에는 인색합니다. 우리는 성실함 없이 열매만 원하고 순종 없이 축복만 받으려 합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면서 하나님의 뜻 안에서 걸어갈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들을 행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합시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사람들을 사랑하고 거짓말하는 것이 더 편할 때에도 진실을 말하며 다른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더라도 아낌없이 베푸는 것입니다. 세상이 조롱하고 비웃더라도 세상의 인정이 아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온 마음을 다해 예수님을 위해 사는 것입니다. 말씀대로 사는 것은 결코 쉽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길은 언제나 가장 가치 있는 길이 될 것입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허용적 뜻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택할 자유를 주신다는 개념입니다. 비록 그 선택이 완벽하지 않을지라도 말입니다. 하나님은 주권자이시지만 모든 것을 조종하시는 분은 아닙니다. 그분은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순종하도록 강요할 수도 있으셨지만 강요된 사랑과 순종은 진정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선택의 자유가 있습니다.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기로 선택할 수도 있고, 하나님은 됐어, 내 마음대로 살래라고 말하며 자신의 길을 갈 수도 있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항상 지혜롭게 선택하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세상에 고통이 존재하는 많은 이유 중 하나입니다. 때로는 우리 자신의 어리석은 선택 때문에, 때로는 다른 사람의 악하고 죄된 행동 때문에 우리는 상처를 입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정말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이 모든 고통조차도 그것을 구속하고 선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 밖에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일이고 우리가 그것을 싫어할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그것을 통해 선을 이루실 수 있습니다.
구약성서의 요셉 이야기를 보십시오. 그의 형제들은 그를 노예로 팔아넘겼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신 일이었을까요? 아닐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허락하셨습니다. 그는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신 일이었을까요? 아마 아닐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것 또한 허락하셨습니다. 그러나 감옥에서 벌어진 기이한 사건들을 통해 그는 결국 이집트의 총리가 되었습니다. 훗날 형제들을 다시 만났을 때 요셉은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때로 우리는 고통의 한가운데서 하나님, 왜입니까? 저는 이것을 원하지 않아요. 라고 부르짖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이렇게 대답하실지도 모릅니다. 나도 그것을 원하지 않았다. 하지만 나는 너희에게 사랑을 선택할 자유를 주었고 그 자유 때문에 때로 상처가 생긴단다. 그러나 나는 너무나 선하기에 내가 겪는 그 모든 고통 속에서도 너와 함께하며 그것을 사용하여 이 세상에 의미 있는 일을 이룰 수 있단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개인적 뜻입니다. 이것은 바로 당신만을 위한 하나님의 독특하고 구체적인 부르심입니다. 예수님으로 인해 구원받은 당신은 단순히 죄로부터 구원받은 존재가 아니라 무언가를 위해 부르심을 받은 존재입니다. 당신은 죄로부터 구원받았을 뿐만 아니라 사람들을 섬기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의 목적을 위해 구원받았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 절은 말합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여기서 만드신 바라는 헬라어로 포이에마이며 걸작품이라는 뜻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걸작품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태어나기도 전에 당신에게 꼭 맞는 은사와 재능을 주셨고 당신이 사랑해야 할 사람들과 완수해야 할 사명을 이 시대에 배치해 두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시편 서른두 편 팔 절에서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내가 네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가르치고 인도하시며 사랑의 눈으로 당신을 지켜보시며 상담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예수님은 선한 목자이시며 양은 목자의 음성을 압니다. 그분이 당신을 인도하실 때 당신의 역할은 그저 그 음성을 신뢰하고 따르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하나님의 뜻을 너무 복잡하게 만들고 그분의 선하심을 과소평가하는 실수를 저지릅니다. 오, 하나님의 뜻이 뭘까? 놓치면 안 되는데 하며 전전긍긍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가르치고 인도할 것이다. 내 사랑의 눈이 너를 향하고 있단다. 저의 삶을 돌아보면 이 네 가지 뜻이 어떻게 아름답게 엮여왔는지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오래전 알코올 중독자이신 아버지 밑에서 태어났습니다. 하나님이 그것을 선택하셨을까요? 아니면 허락하셨을까요? 아마도 허용적 뜻이었을 겁니다. 그 경험은 제가 타인의 아픔을 더 깊이 이해하는 사람이 되게 했습니다. 저는 야구선수를 꿈꿨지만 우연한 손부상으로 테니스로 전향하게 되었고 그 덕분에 지금의 아내를 만날 수 있는 대학에 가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방황하며 죄에 빠지기도 했지만 그 깊은 절망 속에서 저는 비로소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제 삶에서 제가 원했던 것들과 원하지 않았던 것들, 제가 좋아했던 것들과 이해할 수 없었던 모든 것들을 사용하셔서 오늘 바로 이 순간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이 자리로 저를 이끄셨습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개인적인 뜻, 즉 저를 위해 미리 준비하신 선한 일이었습니다. 결론은 아주 간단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고 그분의 선하심을 너무 작게 여깁니다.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적 뜻을 신뢰하십시오. 어차피 우리가 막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도덕적 뜻에 순종하십시오. 말씀대로 거룩하게 살아가십시오. 하나님의 허용적 뜻을 받아들이십시오. 때로 이해할 수 없더라도 그분의 선하심을 믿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개인적 뜻 안에서 담대하게 걸어가십시오. 하나님의 뜻을 놓칠까봐 두려워하는 순간 그분의 약속을 기억하십시오. 내가 너를 가르치고 너를 훈계하며 내 사랑의 눈으로 너를 지켜볼 것이다.
하나님은 당신의 미래를 가지고 개임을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분의 목적은 당신의 과거보다 훨씬 크고 그분의 계획은 당신의 실수보다 훨씬 위대합니다. 당신이 말씀을 통해, 공동체를 통해, 기도를 통해 그분의 마음을 알아갈 때 당신은 그분의 뜻 안에서 자유롭게 걸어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님의 마음을 조금 더 보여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들을 때 믿음이 자라게 하시고 주님의 임재 안에 있을 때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게 하옵소서. 우리가 다른 무엇보다 주님을 먼저 구할 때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시고 우리의 삶을 통해 온전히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우리 각자의 삶 가운데 있는 어둠의 영역들을 고백하오니 우리를 정결하게 하시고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백성으로 빚어주시옵소서. 혹시 이 자리에 아직 예수님과의 친밀한 관계 속에 있지 않은 분이 계시다면 바로 오늘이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해 정하신 순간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뜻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당신의 모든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당신이 그 이름을 부를 때 당신의 모든 죄는 용서받고 완전히 새로운 피조물이 됩니다. 죄에서 돌이켜 예수님, 제 삶을 주님께 드립니다 라고 고백하십시오. 그럴 때 당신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고 그분의 선하신 뜻을 따라가는 놀라운 여정을 시작하게 될 것입니다. 모든 성도님들의 삶 위에, 그리고 이제 막 주님께로 돌아온 귀한 영혼들 위에 하나님의 놀라운 인도하심과 축복이 영원토록 함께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